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5.1 채널과 7.1 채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많이 즐기고 있는 배틀그라운드나 아니면 최근에 출시하진 않았지만 많은 사랑을 받았었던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간감이 이제 중요한 게임입니다. 다른 플레이어보다 좀 더 우위에 서기 위해서는 그런 사운드 또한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접해보셨을 거예요. 서라운드 스피커, 서라운드 헤드셋에 대해서 많이 접해봤을 겁니다. 서라운드 헤드셋이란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이제 스테레오, 좌우로 출력되는 스피커가 아니라 공간감을 느낄 수 있도록 좌우 그리고 앞 뒤에서 모두 스피커를 출력하는 그런 장치예요. 그래서 우리가 게임을 할 때 시각적으로 볼 수 없는, 느낄 수 없는 것들을 들음으로써 공간을 인지하고 또 게임할 때 더 느끼게 해줍니다. 특히나 이제 옆에서 다가오거나 아니면 뒤에서 다가오는 그런 발자국 소리나 아니면 위층이나 아래층에서 들리는 그런 발자국 소리를 명확하게 들려줄 수 있죠. 바로 이런 서라운드 음향이 스테레오 사운드와 다른 점이죠. 그렇다면 서라운드 5.1 채널과 7.1 채널은 무엇일까요? 5.1 채널은 이제 5개의 발원지에서 음향이 한 곳으로 집중되는 거고, 7.1 채널은 7개의 발원지에서 음향이 한 곳으로 집중되는 거죠. 그리고 뒤에 붙은 .1은 우퍼를 얘기합니다. 서라운드 채널을 즐기기 위해서는 일단 서라운드가 지원되는 메인보드나 아니면 그런 기타 사운드 카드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컴퓨터의 메인보드에 보면 이런 식으로 3개의 오디오 단자가 있습니다. 마이크, 스피커, 그리고 라인 단자가 되어 있죠. 이거는 서라운드를 지원하지 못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컴퓨터에서 제 서라운드 음향을 즐기기 위해서는 서라운드가 지원되는 5.1 채널이나 7.1 채널 카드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렇게 생긴 카드가 필요하죠. 아까 메인보드에는 이제 3개의 입력 단자가 있었지만 이거는 이제 2개가 더 추가돼서 총 5개의 입력 단자가 있습니다. 서라운드 채널은 이제 좌우뿐만 아니라 프론트의 좌우 그리고 뒤쪽의 좌우까지도 모두 소리가 출력이 되죠. 그리고 낮은 저음을 표현하는 우퍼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라인도 많기 때문에 그 라인들을 5.1 채널 카드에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온전하게 서라운드를 즐길 수 있죠. 맨 아래 베이스에는 이제 서브 우퍼를 연결해주고 그 위는 이제 리어라고 해서 뒤쪽 스피커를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프론트도 연결해줘야 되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마이크와 line-in도 입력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아까 전에 봤던 메인보드 뒤쪽에 3개의 입력 단자가 아니라 5개의 입력 단자를 사용해야지 서라운드 스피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온전하게 즐기면 좋겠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스피커나 뭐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리얼 서라운드도 있지만 가상 서라운드도 있습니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가상이나 아니면 버추얼 사운드라고도 하죠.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건 USB 사운드 카드입니다. 가상 7.1 서라운드를 지원하는 USB 사운드 카드죠. 그래서 USB 사운드 카드를 컴퓨터 연결하고 컴퓨터의 사운드 속성에 가보면 공간 음향에 가상 7.1 서라운드 사운드를 켤 수가 있어요. 이걸 선택해주면 이제 가상으로 7.1 채널을 지원하게 해주는 거죠. 실제로 서라운드 헤드셋을 연결하지 않고도 가상으로 이렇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상과 리얼 서라운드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가상 서라운드의 헤드셋을 보면 실제로는 좌우 스피커가 하나씩밖에 없어요. 그 하나의 스피커에서 이제 가상으로 서라운드를 지원해 주는 거죠. 가상 서라운드 헤드셋은 이제 컴퓨터에서 소리를 직접적으로 전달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 헤드셋 내부에 있는 이제 별도의 사운드 카드를 이용해서 가상 서라운드를 지원하는 거죠. 실제로는 이제 두 개의 스피커, 스테레오 스피커밖에 없지만 그거를 이제 7.1 채널, 5.1 채널로 서라운드로 스피커를 지원해 주는 거예요. 반면에 이제 리얼 서라운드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스피커가 여러 개가 들어있습니다. 5.1 채널이라면 이제 한쪽에 4개, 7.1 채널이라면 한쪽에 5개의 스피커가 들어있습니다. 5개의 드라이버가 들어있는 거죠. 실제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5.1 채널의 사운드 카드와 거의 유사한 스피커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리얼로 지원해주는 그런 헤드셋이에요. 그럼 이렇게 되면 리얼 서라운드 헤드셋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실제로도 물론 좋지만 장단점이 있습니다. 가상 서라운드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매우 저렴해요. 그리고 가상이라고 해도 이제 가상 서라운드 스피커를 통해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들을 때에는 공간감을 어느 정도 느낄 수는 있는 정도이죠. 하지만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생적으로 좌우 스피커가 달려있는 그런 스테레오 헤드셋이기 때문에 물리적 한계는 어느 정도 존재하긴 합니다. 제조사별로 이제 특정 음이 강조되거나 특정 음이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고 튜닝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지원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가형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그렇겠죠. 반면에 리얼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상 스테레오 헤드셋보다는 더욱 선명한 방향감과 이제 공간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뿐만 아니라 이제 영상이나 음악을 감상할 때도 만족스러운 음향을 보여주겠죠. 반면에 단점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접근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사별로 이제 소프트웨어도 지원해 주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튜닝도 직접 해줘야 합니다. 그런 번거로움도 있어요. 가상 서라운드나 뭐 리얼 서라운드 모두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처한 상황이나 여러분들이 지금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선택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러분의 지갑 상황을 이제 고려해 봐서 이제 웬만하면 이제 브랜드가 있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그런 가상 헤드셋, 가상 서라운드 헤드셋을 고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